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일 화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입니다. 민수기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하나님 율법을 받은 후부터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까지 약 삼십팔 년의 기간 동안에 대한 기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민수기를 통해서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의 백성들을 광야에서 인도하셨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은 자신을 하나님께 헌신하는 나실인 규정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성도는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자이어야 함과 절제하며 성결한 자이어야 함에 대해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성도는 자신을 하나님께 헌신하는 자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본문 일 절과 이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서원 곧 나실인의 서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 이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는 이스라엘 자손들 가운데 남자든 여자든 자기 몸을 하나님께 드리기 원하는 자들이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한 절차와 방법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자기 몸을 드린다는 것, 이것은 성령의 감동으로 되어지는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믿는 자 안에 감동을 주셔서 내 삶을 주님을 위해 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을 일으키십니다. 이것은 참으로 거룩하고 복된 마음입니다. 그럴 때에 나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기로 헌신하는 것, 그것이 오늘 본문에서 소개하는 나실인의 서원입니다. 이 나실인의 서원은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 것입니까? 우리가 살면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나실인의 헌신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것은 제물이나 예배나 제사 이런 것들보다 자신을 드리는 헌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권한다 하면서 너희 몸을 하나님께 산 제물로 드리라, 헌신하라 말씀합니다. 그런데 너희 몸을 하나님께 산 제물로 드리라 하면서 무엇에 근거해서 권한다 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에 근거해서 권한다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엄위하심이 아니라 자비하심이라 했습니다. 그 말은 하나님이 성도들에게 큰 자비를 베푸셔서 권하실 때 하시는 말씀이 만수무강하게 해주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드려라. 헌신의 삶을 권한다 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가장 복되고 가장 영광스러운 일이기 때문입니다. 가장 존귀하고 가치 있는 삶은 호화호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자신의 몸과 삶을 헌신하고 드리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 절에서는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자기 몸을 단번에 드리셨다고 했습니다. 이 뜻, 즉 하나님의 뜻을 따라 드렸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야말로 나실인의 모범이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본받아 사는 성도는 예수님처럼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헌신하며 드리는 자입니다. 그것은 가장 복되고 거룩하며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삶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나와 내 가족의 유익을 최우선으로 삼지 말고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를 최우선으로 삼아 내 삶을 헌신하며 드리는 자 되시기 바랍니다. 남자든 여자든 누구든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의 삶이 가장 아름답고 가치 있고 복됩니다. 둘째로 묵상할 내용은 절제하며 성결해야 한다는 겁니다. 본문 삼 절 이하에서는 하나님께 자신의 삶을 드리는 나실인이 어떻게 자신의 삶을 구별해야 하는지를 알려줍니다. 그래서 삼 절 사 절에 보시면 포도주나 독주를 멀리하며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며 포도즙도 마시지 말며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지니 자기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포도나무 소산은 씨나 껍질이라도 먹지 말지며 라고 하였습니다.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나실인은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라 하였습니다. 그리고 포도주나 독주로 된 초, 즉 식초도 마시지 말라 했고, 나아가 포도즙도 마시지 말고 생포도나 건포도도 마시지 말고 포도의 소산, 즉 포도의 씨나 껍질도 먹지 말라 했습니다. 왜 나실인은 포도의 소산까지 먹지 말아야 하는 겁니까? 그것은 포도로 만든 포도주, 즉 술이 향락과 무절제의 대명사이기 때문입니다. 그 말은 하나님께 내 삶을 드린다 하면서 육체의 향락과 소욕에 얽맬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절제하지 못한다면 결단코 나신의 삶, 구별된 삶을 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실인의 삶을 헌신한 자는 포도로 만든 소산물까지 철저히 먹지 않는 절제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무모한 금욕주의자가 되라는 말이 아닙니다. 금욕주의자들은 무조건 포도주는 안 된다, 포도도 먹어서도 안 된다, 이렇게 가르칩니다. 하지만 예수님도 포도주를 드시곤 했습니다. 바울도 몸의 병을 위해 포도주를 사용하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 자신의 삶을 드리기 원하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자신을 절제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절제라는 것 얼마나 중요합니까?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오 절에 보시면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기기를 다툰다는 것은 거기에 자기 삶을 헌신한 자들입니다. 이런 자들은 모든 일에 절제합니다. 세계적인 선수들일수록 자기 관리에 철저하지 않습니까? 음식과 시간 관리, 스케줄 관리가 아주 엄격합니다. 그런데 이 땅에 사라질 것들을 얻으려는 자들도 이렇게 절제한다면 영원히 썩지 않는 것을 위해 사는 자들은 어떠해야 합니까? 역시 절제해야 하는 것이 맞지 않겠습니까? 본문 오 절에 보시면 나실인으로 서원한 자는 삭도를 머리에 대지 말라 하였습니다. 유대인들에게 머리는 그 사람을 지배하는 절대적 권위를 상징합니다. 그러므로 나실인의 길게 자란 머리는 그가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신 사람이다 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 삶을 주님께 헌신한 자는 내 삶의 주인은 주님이심을 고백하며 사는 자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육 절에 보시면 나실인으로 서원한 자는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라 하였습니다. 시체란 불결함의 상징입니다. 시체와 접촉한 것은 불결함과 더러움과 접촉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런데 부모 형제가 죽은 때라도 몸을 더럽히지 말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만약 서원 기간에 시체에 접촉했다면 머리를 깎고 정결 예식을 행한 후 처음부터 다시 이행해야 했습니다. 이것은 철저한 성결을 의미합니다. 나실인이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은 세속의 죄와 더러움과 멀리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에 보시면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 자신을 헌신하며 드리려는 자는 세속의 더러움과 죄로부터 자신을 구별하는 자이어야 합니다. 이렇게 철저히 자신을 구별하여 성결하며 절제하는 삶을 살 때라야 성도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 헌신한 자로 살 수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 자신을 드리는 헌신과 섬김의 삶 살기를 바라십니다. 이를 위해 절제하며 성결된 자가 되도록 날마다 회개하며 성령의 도움을 구하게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삶을 드리신 것처럼 저희도 주님을 위해 내 삶을 드리도록 도와주옵소서. 이를 위해 절제하며 철저히 성결한 자로 살도록 또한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